안녕하세요. 수도권 알짜 분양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트리입니다. 오늘은 시흥 목감지구에 새롭게 공급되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에 대한 분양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감지구 내에서는 보기 드물게 효성중공업이 직접 시공하고 브랜드를 내건 아파트로 실거주를 계획하고 있는 수요자분들께 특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단지입니다. 먼저 사업 개요부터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경기도 시흥시 농곡동 378번지 바로 목감지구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 총 3개 동 145세대로 구성된 단지이며 전용 면적은 56과 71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56 타입은 123세대, 전용 71 타입은 22세대로 공급 비율은 소형 위주이지만 평면 설계나 내부 마감재는 브랜드 아파트에 걸맞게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206대로 세대당 약 1.4대 수준의 여유 있는 주차 공간도 확보돼 있고요. 입주는 현재 후분양 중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교통과 입지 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목감지구는 서울 접근성도 좋고 광명이나 안양 생활권과도 가깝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거주하기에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단지에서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거리에 광명역과 시흥 IC, 목감 IC 등이 위치해 있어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도 빠릅니다. 특히 향후엔 신안산선 목감역 신설이 예정돼 있어서 철도 교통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주변에 이마트, 목감 호수공원, 병원, 학교, 생활 편의시설이 이미 다 갖춰져 있어 새로운 도시보다는 생활이 익숙하게 정착되어 있다는 점도 목감지구의 장점입니다. 이 아파트를 추천드리는 핵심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입주 시기가 빠르면서도 아직 분양 중이라는 점입니다. 청약 넣고 몇 년씩 기다려야 하는 일반 분양과 달리 이 단지는 완공된 상태에서 분양 중이기 때문에 빠르게 실입주 가능하고 공사 리스크도 없습니다. 둘째, 브랜드와 마감, 그리고 평면 구성에 비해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효성 해링턴 브랜드는 잘 알려진 1군 브랜드로 내부 자재나 커뮤니티 완성도도 높은 편입니다. 중소형 평형이지만 포베이 구조와 넉넉한 수납 공간 설계가 적용돼 실거주 만족도도 매우 높습니다. 셋째, 목감지구 내 공급 희소성입니다. 이제 목감지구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주변 아파트들은 준공된 지 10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 단지처럼 신규의 브랜드 있고 빠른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는 거의 유일합니다. 입주가 가까운 단지를 선호하시는 분들, 청약 기다리기 지치셨던 분들께도 이 단지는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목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는 입지, 입주 시점, 평면 구성, 생활 인프라, 미래가치까지 모든 항목에서 균형이 잡힌 단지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공급이 부족하고 분양가가 계속 오르는 시점에서 빠르게 입주할 수 있는 브랜드 신축 단지라는 점은 정말 드문 기회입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플러스 추가로 준비되어 있으니 꼭 혜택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도 수도권 로또 줍줍 할인 분양 물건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